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않고 웃다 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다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주다. 너에게 이 땅을 주어서 너의 소유가 되게 하려고 너를 바빌로니아의 우르에서 이끌어 내었다.
아브라함이 여쭈었다. 주 나의 하나님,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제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나에게 삼 년 된 암송아지 한 마리와 삼 년 된 암염소 한 마리와 삼 년 된 숫양 한 마리와 산 비둘기 한 마리와 집 비둘기 한 마리씩을 가지고 오너라. 아브라함이 이 모든 희생 제물을 주님께 가지고 와서 몸통 가운데를 쪼개어 서로 마주보게 차려놓았다. 그러나 비둘기는 반으로 쪼개지 않았다. 솔개들이 희생제물의 위에 내려왔으나 아브라함이 쫓아버렸다. 해가 질 무렵에 아브라함이 깊이 잠든 가운데 깊은 어둠과 공포가 그를 짓눌렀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똑똑히 알고 있거라. 너의 자손이 다른 나라에서 나그네 살이를 하다가 마침내 종이 되어서 사백 년 동안 괴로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너의 자손을 종살이하게 한 그 나라를 내가 반드시 벌할 것이며 그 나라 다음에 너의 자손이 재물을 많이 가지고 나올 것이다. 그러나 너는 오래오래 살다가 고이 잠들어 묻힐 것이다. 너의 자손은 사대째가 되어서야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아모리 사람들의 죄가 아직 벌을 받을 만큼 이르지는 않았기 때문이다. 해가 지고 어둠이 짙게 깔리니 연기나는 화덕과 타오르는 횃불이 갑자기 나타나서 쪼개놓은 희생제물 사이로 지나갔다. 바로 그날 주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시고 말씀하셨다. 내가 이 땅을 이집트 강에서 큰 강 유프라테스에 이르기까지를 너의 자손에게 준다. 이 땅은 겐 사람과 그니스 사람과 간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니스 사람과 르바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기르가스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을 다 포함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특별한 계획이 있습니다. 칠 절을 보면요. 아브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주다. 너에게 이 땅을 주어서 너의 소유가 되게 하려고 너를 바빌로니아의 우르에서 이끌어내었다 라고 말씀하시죠. 가나안 땅을 소유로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팔레스타인 땅은 뭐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비옥한 땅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이집트하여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 가나안 땅을 정탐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에서 포도송이를 가져왔는데 얼마나 컸던지 두 사람이 메고 왔을 정도였다고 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진짜 그런 땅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짐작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가나안 땅은 당시 최고의 문명인 북쪽의 메소포타미아 지역 문명과 남쪽의 이집트 문명, 그리고 또 서쪽의 그리스 문명들이 교차하는 그러한 공존하는 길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복덩어리를 주시고자 아브라함을 부르고자 했던 것이죠. 즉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진짜 복을 주시기 위해 부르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땅만 집중을 하게 되면 아주 큰 오해를 하게 되는데요. 땅이 곧 축복이다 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아, 하나님은 우리에게 땅을 주시려고, 부자가 되게 해주시려고, 성공하게 하게 해주시려고 우리를 부르신다는구나, 우리를 구원해 주셨구나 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즉 신앙이 결국에는 성공이다 라고 하는 소위 번영신학의 오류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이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땅을 단순히 젖과 꿀이 흐르는 살기 좋은 땅으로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왜 주시려고 하는가? 그 땅의 의미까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가나안 땅에서 아브라함이 잘 먹고 잘 살라고 그 땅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땅에 온갖 더럽고 악한 죄악을 걷어내고 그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스라엘로 하여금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그 땅에서 복의 근원으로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 땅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 땅의 사람들을 전부 몰아내고 이스라엘로 하여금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만 사랑하고 가나안 사람들은 공연히 미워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땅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그것을 잠깐 살펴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십육 절과 같은 말씀이죠. 너의 자손은 사대째가 되어서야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 땅에 돌아와서 취하는데 왜 사대를 기다려야 됩니까? 아모리 사람들의 죄가 아직 벌을 받을 만큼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그 땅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을 심판하기 위해 이스라엘을 심판의 도구로 삼으신 것입니다. 신명기 구 장 오 절을 보면 당신들이 마음이 착하고 바르기 때문에 당신들이 들어가서 그들의 땅을, 가나안 땅을 차지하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이 민족들이 악하기 때문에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그들을 당신들 앞에서 내쫓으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주님께서는 당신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그 말씀을 이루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어서 그 땅을 새롭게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의롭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 땅을 차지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또 그 땅을 의롭게 새롭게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섬기며 순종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신명기 칠 장 십삼 절, 또 당신들을 사랑하고 복을 주셔서 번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당신들에게 주시겠다고 당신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당신들에게 복을 주셔서 자식을 많이 보게 하시고 땅에 복을 주셔서 열매와 곡식과 새술과 기름을 풍성하게 내게 하시고 소와 양에게도 복을 주셔서 새끼를 많이 낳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렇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바로 원천입니다. 가나안 땅이 복덩어리인 이유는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기름진 땅이어서가 아닙니다. 그 땅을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또 그 땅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축복의 진짜 핵심은 땅이 아니라 그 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데는 분명한 목적과 계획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가나안, 뭔지는 모르지만은 가나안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가나안은 부동산이나 집이 아닙니다. 오늘날의 가나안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요, 삶이요, 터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삶의 터전을, 가나안을 반드시 주십니다. 그런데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과 터전에 곰팡이처럼 퍼져 있는 죄악을 걷어내야 합니다. 그것에 동화되거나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배하고 섬기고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이, 삶의 터전이 하나님의 성전되게, 하나님 나라 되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나안의 축복의 의미인 것이죠. 다시 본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에게 자신과 후손이 이 땅을 차지하게 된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냐고, 확인할 수 있냐고 묻습니다. 이것은 믿음이 없는 태도가 아니고요. 확신을 가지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그냥 머리로 이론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으로, 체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종류의 마음과 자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이 청을 기꺼이 받아들여 굉장히 중요한 의식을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새 번역에 보면 희생제물을 준비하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건 좀 잘못된 번역이고요. 지금 아브라함이 준비하고 있는 것은 희생제사가 아니라 당시 근동아시아에서 행해지고 있었던 언약식을 이야기합니다. 언약식은 아주 중요한 계약을 맺거나 나라와 나라 사이에 맺는 조약식을 뜻하는데요. 즉 아브라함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자기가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도장 찍어 달라고 하니까 아브라함에게 그래, 언약식 한번 맺자라고 하시는 겁니다.
언약식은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듯이 짐승을 반으로 쪼개고 그 반을 서로 마주보게 놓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언약의 두 당사자가 이 쪼개진 언약 짐승 사이로 왔다 갔다 지나갑니다. 짐승을 반으로 쪼개 놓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약속은 피로 맺어진 약속이다. 생명과 죽음을 걸고 하는 반드시 지켜야 되는 약속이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것을 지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어기는 사람은 반드시 이 짐승처럼 쪼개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뜻합니다. 자, 그런데 본문을 보면 이 쪼개놓은 짐승 사이를 누가 지나갑니까? 십칠 절에 보니까요. 연기 나는 화덕과 타오르는 횃불이 갑자기 나타나서 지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 임재의 모습입니다. 즉 하나님이 지나갑니다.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아요. 원래는 아브라함도 지나가야 되는데 하나님만 지나가십니다. 왜냐하면 이 언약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맺어진 언약이고 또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에 의해서 유지되어지고 지켜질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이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이 우리들은 이 언약을 제대로 못 지킵니다. 범죄하죠. 타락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이 스스로 맺으시고 스스로 지나간 것이기 때문에 이 언약을 반드시 지키고 나중에 그리하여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좀 더 묵상을 해보기를 원하는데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확인할 수 있도록 뭔가 증거를 달라고 요청하는 요청에 하나님은 이 언약식을 준비하셨죠. 그러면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준비하여 주신 증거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확신을 위하여 준비해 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십자가가 증거가 됩니다. 마치 십진성을 쪼개놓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사이를 통과했듯이 하나님의 아들이 친히 저주를 받고 나무에 달리시고 그 십자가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그 모든 것들을 받으시고 참 우리의 죄를 책임지시고 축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그렇게 그러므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실증하셨습니다. 또 하나는 성령님입니다. 내 안에 역사하는 성령의 감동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성령의 감동이 꿈틀거릴 때 내 마음속에 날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이 성령의 기쁨과 평안이 솟구쳐 오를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를 주눅들게 만들고 의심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들었던 모든 것들이 눈 녹듯이 녹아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이 십자가의 사랑을 날마다 붙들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과 손깍지를 꽉 끼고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동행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업을 온전히 차지할 수 있게 되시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이러한 축복을 받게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살펴보겠는데요. 언약식을 거행하면서 하나님은 이 가나안 땅을 차지, 어떻게 차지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 앞날을 예언해 주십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자손들이 다른 나라에서 나그네 살이를 하고 또 종살이를 하다가 사백 년 동안 괴로움을 받을 것이고, 그러나 반드시 그 종살이 한 나라를 이집트를 내가 반드시 벌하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 너의 자손이 재물을 많이 차지하고 나오게 될 것이고, 그래서 이 땅으로 나오게 될 것이다, 들어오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두 가지만 간단하게 짚고자 합니다. 매우 매우 중요한 내용인데요. 첫째, 이 땅 하나님의 축복을 얻기 위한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몫이고 은혜로 주신 선물이죠. 하지만 이 땅을 얻기 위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고난의 과정도 필요하고 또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는 전쟁의 과정도 필요합니다. 즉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각자의 가나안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온전히 누리려면 고난도 그런데 견뎌야 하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안에 있는 가나안의 족속과 같은 이 영적인 죄악들을 몰아내는 영적인 싸움이 필수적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면 낼수록 우리는 풍성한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우리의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는요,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 우리가 견디고 싸워야 하지만은 그러나 결국 얻게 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가나안 땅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나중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오게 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되고 또 우리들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 약속을 축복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시고 성실하신 사랑을 날마다 신뢰하고 의지하며 그 사랑에 이대어서 성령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놀라운 축복을, 아브라함에게 주신 가나안 땅과는 비교가 안 되는 놀라운 축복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 정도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참 작고 볼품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를 의지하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우리 속에 있는 옛 성품과 육체의 욕망을 몰아내면 우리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더욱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 풍성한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생활과 기쁨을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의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다 같이 찬송 드리면서 기도하고요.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도 그리고 또 어, 형제자매들을 위하여서도 아프신 성도님들, 연로하신 성도님들, 양로원에 계신 성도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크라이나의 평화와 이 땅의 안정을 위하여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고요. 즐거운 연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혼의 햇빛 예수님 가까이 비춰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않게 하소서. 이 눈에 단잠 오기 전 고요히 주를 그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한없이 평안합니다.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살게 하소서.